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 온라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삼백육십구 장 찬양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후진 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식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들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그런즉 씨 뿌리는 비유를 들으라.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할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내 마음은 옥토인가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썰렁하다 하는 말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 썰렁하다라고 하는 말은 코미디에서 자주 쓰이죠. 누군가가 열심히 다른 사람을 웃기기 위해서 재미있는 말을 했는데 그것을 듣는 사람들의 반응을 이끌어내지 못할 때 또는 웃음을 자아내지 못할 때 썰렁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이 코미디가 웃음을 끌어들이는 힘은 말하는 사람의 그 말과 혀에 있다기보다는 듣는 사람들의 귀에 달려있다고 해요. 즉 코미디를 보고도 웃지 않는 것은 듣는 자의 이해 부족이나 또는 듣는 자가 나는 웃지 않을 거야 하고 작정했을 경우에 일어난다 하는 겁니다. 어디 한번 웃겨봐. 얼마나 재밌는가 보자. 뭐야 이거? 겨우 이거였어? 이걸로 나를 웃기려고? 참 썰렁하네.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죠. 이것은 코미디가 아닌 다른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멜로드라마 같은 걸 보면 어떤 사람들은 펑펑 울기도 합니다. 그것이 단지 극에 불과하기 때문에 눈물 흘리는 것은 어리석은 짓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오늘 읽은 말씀도 그와 비슷한 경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잘 알아듣게 하시려고 비유를 사용하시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 설명하실 때 이 비유를 참 많이 설명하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그 유명한 씨 뿌리는 비유입니다. 우리가 모두가 익히 아는 대로 그 잘 알려진 내용이니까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들으려고 하는 마음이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도 있고 또 혹시 준비가 되어 있다라 하더라도 그것을 들을 때는 감동하지만 결심이 작심삼일을 넘기지 못하는 용두사미 격인 사람도 있습니다. 또한 마음이 너무 복잡해서 더 바쁜 일들에 관심을 쏟는 사람들도 있어요. 끝으로 옥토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옥토, 좋은 땅을 가지고 있는 마음이에요. 이 옥토 같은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준비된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들입니다. 예배에 빠지지 않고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배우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에요. 또한 준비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말씀에 비추어 자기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고 말씀에 따른 열매를 맺기 위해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신앙은 결코 사색이나 연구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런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그러므로 신앙인은 끊임없이 말씀 안에서 활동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말씀이 능력이 되어 열매를 맺으려면 좋은 그 말씀을, 그 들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행동에 옮겨야 돼요. 그래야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음식이 아무리 산의 진미로 맛있게 차려져 있다 하더라도 이걸 내가 먹어야 맛있는지 맛없는지를 알죠. 눈으로 보기만 하고 아 배부르다 하는 사람은 어디 있겠습니까? 내 입에 집어넣고 내 위를 채워야 배부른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그 말씀을 세상에 적용해야 비로소 말씀으로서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모두 준비된 마음, 곧 옥토 같은 마음 갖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마음만 갖는다고 되겠습니까? 몇 가지 우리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첫째로 우리의 마음을 개방하는 거예요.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항상 현실 속에서 우리 삶의 현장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는 그 마음의 욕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마음을 열어놓는다고 열려지는 게 아니에요. 나 이제 마음 열었어. 그 열려졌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마음을 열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어야 됩니다. 주신 말씀을 잘 받기 위해서 마음이 열려 있으려면 성령님이 도와주셔야 돼요. 그것을 내가 주시는, 내게 주시는 그런 말씀으로 알고 성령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서 깨닫게 만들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성령 충만과 그 성령님과의 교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깨어 있으셔야 됩니다. 또 두 번째로 우리는 배우는 일에 힘써야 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그랬어요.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뭘 들어야 알지요. 들어야 뭐가 구원인지, 들어야 어떻게 해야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지를 알 것 아닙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씀처럼 귀한 믿음, 큰 믿음은 하루아침에 생겨나지 않습니다. 어떤 날 성경을 읽다가 혹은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듣다가 크게 깨달은 이후에 큰 믿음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이만큼의 믿음이 생길 수는 있습니다. 믿음은 몸이 자라고 지식이 자라는 것처럼 조금씩 조금씩 자라는 겁니다. 이 믿음은 말씀을 듣는 만큼 자란다 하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예배에 종종 빠지고 말씀을 듣다 말다 하면 절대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배우는 일에 열심을 내시기를 바랍니다. 또 세 번째로 들은 말씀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앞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신앙은 행동입니다. 신앙은 사색이 아니에요.
삶을 개혁하고 인생을 개척하는 힘, 그게 바로 행동이지요. 오늘 하루를 그리고 내일을 이런 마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오늘 내 삶의 현장에서 무엇라고 말씀을 하실까 기대하고 흥분된 마음으로 살아보십시오. 오늘 하루 저녁에 다 일을 마친 후에 이제 잠자리를 준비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너 참 잘 살았다. 야, 정말 너를 내가 땅에 보내기를 잘했다. 너를 사명자로 세우기를 참 잘했다 하는 그런 평가를 받고 잠자리에 들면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았는지. 늘 말씀을 가까이 대하고 그리고 주시는 말씀대로 살기를 여러분 노력하십시오. 인생의 행복의 문은 이렇게 해서 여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런 마음, 열려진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 안에서 풍성한 결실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광 돌리는 귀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걱정, 근심, 염려 모두 다 사라지고 오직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내 안에서 온전히 뿌리내리고 열매 맺혀서 하나님을 영광되게 세상을 더 풍요롭게 만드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니 말씀 듣는 일에 열심을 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들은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하는 노력 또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용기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께 두 손 들리 주를 죽여
우리 왕 되신 주님을
왕께 찬양해 모든 원수를 멸하신 주님.